아, 사랑하는 친구님, 안녕하셨습니까? 아, 오늘, 아, 일월도 이제 점점 천구백이십이 년 일월도 또 점점 이제 점점 이제 중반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참 세월이 잘 가고 또 코로나 시대에는 어디 뭐 갈 데도 없고 또 남들이 오라 하도 안 하고 또 뭐 가면 남한테 피해가 되고 서로 그러니까 오도 안 하고 가도 안 하고 이러니까 뭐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생활이 편하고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뭐 회사나 집 이렇게 두 군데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편하시죠? 저도 <laughs> 그렇습니다. 아, 오늘 그 재밌는 역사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은 이제 저번에 약속했듯이 아, 제일 대 임금 태조 이성계 시대에 일어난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입니다. 어, 제목은, 오늘 제목은 어, 현빈 유씨와 어, 내시 이만의 사랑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음, 그 뭐 재밌는 이야기가 그래도 사랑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전쟁 이야기도 재밌지만은 어, 태조 이성계 이러면 정말 뭐, 뭐 고서나 재밌는 뭐 이야기가 너무 많죠. 그러나 그 현빈 유씨와 이만의 이야기는 어, 가끔 가다가 뭐 드라마나 이런데 짧게 이렇게 다루어지는데 어, 깊이 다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현빈 그 유, 유씨는 어, 뭡니까? 유씨 집안에 그때 고려 시대에 음, 그 유씨 그 검문세가 중에 유씨 가문들 아주 좀, 좀, 좀 괜찮은 집안이었어요. 집안의 딸이었고, 아, 이만이라는 사람은 일반 평민이었습니다. 평민이었는데 같은 동네에 아래웃집 이렇게 살았죠. 살았는데 음, 그냥 뭐 같은 동네에 살다 보니까 어릴 때 어, 우연히 동네에서 그 만나가지고 그 이, 이만은 생긴 게 꼭 여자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긴 게 지금 같으면 아이돌 같이 이제 생겼다 보면 되겠습니다. 너무 이제 옛날 사람들은 전부 뭐 우리 그 보면 그 남자들 생긴 거 보면 우락부락 생겼잖아요. 근데 이만은 여성스럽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현빈 유씨도 정말 이쁘게 생겼죠. 어릴 때. 근데 그, 그 언제 만났냐 하면 현빈 유씨가 한 여덟 살 정도고, 그 이만은 음, 그때 나이가 한 열, 열일곱, 여덟 그 정도. 이제 그 동네 오빠죠. 오빠니까 뭐 사랑한다기보다는 그냥 동생이니까 이렇게 돌봐주고 그렇게 하면서 그 유씨가 이 이만을 너무너무 따랐습니다. 왜냐하면 어, 생긴 게 너무 여성스럽고 예쁘고 이러니까 아, 오빠 오빠 하면서 장난치고 재미있게 이렇게 그 시골에서 이렇게 이제 살았죠. 어, 살았는데 어, 이만이 어, 자기의 정체성, 정체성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 이만은 어, 레즈비언이었습니다. 지금 말하는 레즈비언. 그러니까 생긴 거는 남성이지만은 그 성, 정체, 성의 정체성은 여자였죠. 그러니까 어, 그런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뭡니까? 환관, 내시밖에 더 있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왕궁에 이야기해서 <clears throat> 고려, 그때 고려 시대였으니까, 아, 왕궁에 이야기해가지고 내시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어, 내시로 그렇게 이제 팔려가죠. 어, 지금이나 뭐, 그때 고려시대에도, 고려시대 그때는 내시는 정말 뭐 어떻게 보면 참 그 천박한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었죠. 왕의 뒤에 시중을 드는 일이었으니까. 아, 근데 이제 현빈 유씨와 헤어지게 되는 거죠. 너무나 안타까운 이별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참 세상 일이라는 거 모르지 않습니까? 현빈 유씨가 궁궐로 시집을 가게 됩니다. 어떻게 시집 가느냐 하면, 아, 태조 이성계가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을 건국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고등학생들도 <clears throat> 아유, 제가 이거 일하고 와서 하니까 목이, 목이 이상하게 꽉 매여가지고 말이, 말이 여러분들 잘 안 들리죠? 아, 저도 목이 꽉 매여 있는데, <clears throat> 어, 현빈, 아니, 이성계가, 어, 천삼백구십이 년, 천삼백구십 여러분들 외우려면 힘들죠. 그, 일하고 있을래? 일하고 있을래? 이거 외우는 거 옛날 임진왜란 언제 일어났나 그러면 이러고 있을래? 이래가지고 일오구이 그 저 저 그 뭡니까 그 그날이 임진왜란 일어난 해다 이랬는데 그 일오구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이백 년 전 일삼구이 그러니까 일삼구이 그때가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해다. 이렇게 조선이 이제 태어난 해다. 이렇게 외우면 쉽습니다. 일삼구이 여러분 좀 쉽죠? 언제 그러면 건국했느냐? 여러분들 우리 그 제헌절이 언제입니까? 제헌절 칠월 십칠일이잖아요. 그 제헌절 날 칠월 십칠일. 그러니까 제헌절을 일부러 조선 건국일을 정한 게 제헌절을 정한 게 조선 건국일이라고 맞췄어요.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아, 조선이 건국됐다 이렇게 보면 되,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제 태조 이성계가 이제 그 나라를 이제 세웠죠. 세워가지고 어, 이성계는 그 고려시대 때 그때 아주 유명한 장수였죠. 장수였는데 그때 그, 그 이제 결혼을 했지 않습니까? 그 영흥 출신입니다. 함경남도. 우리나라 지도 이렇게 보면 북한을 이렇게 보면 동해안 쪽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고 올라가는 쪽, 그 들어간 지점이 있습니다. 원산 그 위쪽에 그쪽이 영흥이라는 군이 있는데 거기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도 유명한 장수였죠. 뭐, 뭐, 이름, 이름도 외우고 뭐 이렇게 하면 귀찮으니까 이제 결혼을 했는데 그때 그 이제 그 부인이 있었어요. 그때 아들이 여섯 명, 딸이 두 명 이렇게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성계가 너무나 이제 그 지방에서 자기 아버지 밑에 있을 때는 그냥 거기서 생활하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너무나 전쟁을 잘하고 그러니까 중앙에 이제 뽑혀 들어간 거예요. 그 고려 시대에는 현처 제도라는 게 있었습니다. 사실 고려 시대가 여러분들 그 일부 일처제인데 그 전반기 신라 시대도 마찬가지고 고려 시대도 마찬가지고 주로 모계사회였습니다. 모계사회. 그러니까 여자의 입김이 상당히 그 센 시기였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무신정권이 잡아가지고 고려시대 무신정권이 나라를 잡음을 해서 남자 입김이 조금 세졌죠. 그 우리가 보면 뭐 옛날에 조선시대 보면 뭐 부인들이 뭐 둘째, 셋째 뭐 이렇게 있다고 그러는데 사실 고려시대도 엄격한 일부 일처제였다 이렇게 보면 돼요. 왕은 상, 상관없어요. 왕은 또 자손들을 낳아야 되고 이러니까 양 왕만 제고 다 일부 일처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어, 무신정권이 나라를 잡으면서 그렇잖아요. 저 지방에 있는 임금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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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수가 중앙으로 올라온다든지 아니면 지방에 이사를 옛날 같이 뭐 가족들 다 데리고 서울로 이사 오고, 아, 개경, 지금 그때 개경이죠. 개경으로 그 이사 와서 뭐 살림을 하고 이렇게는 않, 않았거든요. 너무 머니까. 그러니까 그 이제 공무원이 됐을 때 그 자기들끼리 만들어 놓은 경처제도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방에 결혼을 해가지고 처가 있잖아요. 그러면 서울에 또 처를 하나 두는 거예요. 그걸 경처제도라 그러, 그렇게 합니다. 그걸 이제 일, 일반 그 공무원들은 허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성계도 어 이제 그 개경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주위 사람들, 그때 이제 그 어, 한씨 집안이 아주 그 힘이 좀 어, 센 집안이었습니다. 그 보니까 이성계가 이, 보니까 한씨 그 검문세가 중에 한씨들이 힘이 너무 좋으니까 아, 한씨 그 여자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씨라고 부를게요. 그 둘째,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시, 아 심씨, 심씨. 제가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아, 강씨, 강씨, 강씨. 아유 죄송합니다. 강씨. 어, 저 자꾸 헷갈리네요. 막 강씨, 심씨, 한씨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첫째 부인은, 첫째 부인은 함흥의 한씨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씨 밑에 한씨라고 할게요. 한씨, 첫째 부인 한씨. 한씨 밑에 여섯째 자녀와 둘째 자녀가 있었다. 근데 경처제도로 해가지고 두 번째 부인하고 결혼했는데 그 부인이 강씨였습니다. 강씨. 강씨가 아주 힘이 좋았어요. 네. 그래서 그 부인하고 나, 난 아이가 아들이 두 명, 딸이 한 명 이렇게 있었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그래가지고 일단은 임금이 되었어요. 왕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시골에 있는 그 뭐 저 한씨는 뭐 이 사람이 <laughs> 뭐 왕이 됐는지 뭐가 됐는지 시골에 그 그 저 함경, 함경남도 그 처박혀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러다가 일단 한씨는 돌아가셨고 그 아들이 그 여섯 명 있었다 안 했습니까? 한씨 밑으로. 그 중에 다섯째 아들 이방원, 네, 그 이방원이가 태종 임금이 됩니다. 이방원이가 또 장수였어요. 상당히 똘똘하고, 어, 글도 잘 쓰고, 어, 그, 또 무술도 잘하고, 문무를 겸한 그러한 이제 아들이죠. 어, 두 번째 아들이, 한씨의 두 번째 아들이 그 이, 이, 어, 방과, 그래서 그 이대 임금, 정종 임금이, 어, 됩니다. 자, 이성계가 나라를 잡자 말자, 바로 잡자 말자, 나이가 그때 나이가 오십팔 세였으니까, 그때 조선시대에 그때의 평균 나이가 남자들 그 수명이 사십 세 되면 거의 다 죽었어요. 근데 뭐 오십팔 세니까 죽을 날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되자 말자 바로 세자를 그 임명해라 뭐 이렇게 신하들이 하도 이야기를 하니까, 뭐 사실은 세자를 그 이방원이가 제일 그 힘도 좋고 뭐 열심히 하고 나라에 공도 많고 이러니까 이방원을 세워야 되는데, 그때 두 번째 부인, 어, 강씨, 강씨 두 번째 부인이라 그럴게요. 사실 그 이제 이제 신덕황후인데 이름이 신덕, 뒤에 신덕황후로 봉해졌는데 그냥 강씨라고 할게요. 둘째 부인, 둘째, 첫째 이게 막 나을 것 같습니다. 둘째, 둘째가 막 강씨 이것도 헷갈리니까 그냥 둘째, 둘째가 <laughs> 그때 실권이 있으니까 어찌됐든 간에 야, 위에 형들 일곱 명 전부 무시하고 그래도 내 아들 둘째가 제일 똑똑하니까 이 아들을 세자로 삼아주라 왕한테 하죠. 그리고 신하들도 그 당시에 전부 다 예, 강씨 편이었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 아들로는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아들이죠. 여덟 번째 방석, 이방석이를 세자로 책봉합니다. 이제 임금이 되고 나서 바로 해버립니다. 삼 개월 만에. 임금 되고 나서 복위하고 삼 개월 만에. 그러면 복위하려면 뭐 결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결혼을 해야 뭐, 뭐, 뭐 하든지 말든지 세자로 하든지 하니까, 그때 이 방석이가 열 살 때 결혼한 여자가 오늘의 주인공 여러분들 그 현빈 유씨입니다. 유씨. 그 뭐 이름도 없고 이러니까 그때 그 당시에는 뭐 이름 있었겠죠. 있었는데 역사책에 기록되기로는 뭐, 뭐 이름은 빼버리고 뭐 유씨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후에 현빈 유씨로 불려집니다. 현빈. 그 비, 비는 그 그, 그러니까 인, 왕의 부인을 비라 그러고 세자의 부인을 빈이라 이렇게 칭합니다. 그래서 현빈 유씨. 아, 현빈 유씨가 그때 나이가 열여덟이었죠. 열여덟 살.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에, 어, 이제 현, 어, 그때 방, 그, 방석이 나이는 열 살. 네. 아, 시골에서 아까 제가 그랬죠. 어, 이만희라는 사람과 그 현빈 유씨가 약간 좋아하는 사이였다고, 서로가 어, 좋아하는 그런 사이였는데 이 사람이 결혼을 하고 나서 궁궐에 와서 만난 거예요. 야, 너무 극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사실 그때 그 정도전이가 그 조선을 개국해서 만들 때는 세자가 되면 엄청나게 공부를 시켰습니다. 공부 시간이 하루에 뭐 한 열한 시간 이상씩 공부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그 이방석이는 어 이제 세자가 되었으니까 계속 앉아서 공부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그때 뭐 열 살이면 그 여자에 대해서 호기심도 없고 사랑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일단 뭐 결혼을 했으니까 그냥 부인이다 이거지. 그러나 뭐 현빈 유씨도 어 그때 열여덟 살이었으니까 사랑에 대해서는 조금 아는 그런 나이죠. 그래가지고 궁궐에 와서 보니까 이만희 있는 거예요. 틈만 나면 이만희한테 놀러 갑니다. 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둘째 부인 신덕왕후 강씨가, 야, 저거 며느리 좀 이상하다. 뒤를 한번 밟아봐라. 그래서 자기 <clears throat> 하인들한테 시킵니다. 근데 가보니까 유씨하고 강씨하고 서로 안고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사실 그 이 역사책에 보면 뭐 간통을 했다 어떻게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만희는 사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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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성으로서의 어떤 그런 기능이 되어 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그 후에 사가들이 있을 때 뭐 간통했니 그때니 이렇게 해서 했죠. 일단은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어, 그 심씨들의 힘이 이성계가 집권하고 나서 심씨들의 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그 심씨 집안에 그 딸이 하나 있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은 일단은 유씨, 유씨 심씨만 헷갈리죠. 자만에 그 이방, 이방석이의 그 첫째 부인, 그 열여덟 시집온 그 첫째 부인, 주, 지금 주인공이 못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아, 왕후가 한번 밟아보라 그러니까 이런 단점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성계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바람이 났다. 이성계가 노발대발하죠. 그것도 뭐 바람나도 그냥 난 게 아니고 내시하고 났다 그러니까 너무나 충격적 아닙니까? 당장 잡아들라라. 그래서 이만을 몽둥이를 패가지고 가마따기에 넣어가지고 강에다가 버려버립니다. 바로 참수시켜버리죠. 그리고 현빈 유씨는 궁궐 퇴출을 시킵니다. 나중에 현빈 유씨가 뭐 자살을 했니, 어, 뭐 그렇게 했니, 그렇게 여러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제 생각에 스님이 되지 않았나. 그때 그 당시에 불교가 상당히 융성하고 했으니까 제 생각에 스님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만은, 정말 그 안타까운 음, 그러한 그 현빈 유씨의 어, 사정이 있었죠. 아, 여러분들 그 그러다가 이제 폐위를 시키고 폐 이제 두 번째 부인으로 이제 어, 심씨를 현, 그 이름도 똑같이 현빈 해가서 현빈 심씨와 결혼을 시켰는데, 나중에 현빈 심씨는 그 아들 그 이방원이한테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왕자의 난 이후로 그렇게 되죠. 결국은 다 어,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 참 안타까운 그러한 현실이죠. 네, 오늘 그 여러분들 음, 상당히 좀 짧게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려 그래도 이상하게 이 뭐 역사 이야기다 보니까 설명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 벌써 뭐 이십일 분이 이렇게 지나가나요. 어, 여러분들 그 태조 이성계 시대에 있었던 현빈 유씨와 그 다음에 이만, 내시 이만과의 그 애절한 사랑 이야기, 사랑 이야기를 여러분들 그 오늘 이야기했는데, 이만과 유씨가 그 뭐 간통을 했다 어쨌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 동네 오빠로서 어 좋아함, 연모랄까요? 그냥 같이 그 궁궐에 들어와서 이만은 이만대로 어 그 내시의 생활이 힘드니까 그런 거와, 그 다음에 어 현빈 유씨와 시집 와서 느끼는 그 어떤 궁궐 그 생활에 힘든 것 때문에 만나서 뭐 대화하고 위로하고 하는 중에 그게 들켜서 발각이 되어 가지고, 아 그래서 처참하게 생을 어, 마감하는 그러한 어, 이야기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나중에 그 현빈 유씨가 일설에 나와서 자살을 했다고 이렇게 많이 이야기들을 뭐 하고 그렇게 뭐 있습니다. 아, 어찌됐든 간에 그 현빈 그 유씨 집안은 그러고 나서 모든 관직도 다 박탈당하고 막 그렇게 되죠. 집안이 완전 풍지박산 나게 되는 그러한 어, 경우입니다. 아, 오늘 노래는, 아이고, 노래를 요새 뭐 하니까 뭐 하도 뭐 저작권 해서 여러분들 뭐 오늘은 <laughs> 찬송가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이 찬송가 이거는 저작권하고 상관없으니까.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알 줄을 모를까.
근심 걱정 누가 울지 아니 진짜 누군가 비난치는 우리 예수 굳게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네, 제일 대 세자, 아, 어, 어안대군이죠. 어안대군의 첫째 부인 현빈유씨와 이만가의 사랑 이야기라 하기도 뭐하고 그냥 동네 오빠의, 오빠와의 만남, 뭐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궁궐 생활의 그 외로움 이런 거를 하다가 오해의 어떤 소지, 그 다음에 그 심씨와 강씨, 그 다음에 유씨의 그 세력들, 그 싸움의 희생물이 아니었나, 요렇게 제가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역사의 사가들은 있죠. 이 작성을 할 때 사실은 그 성자들의 기록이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보면 그 폐위된다든지 폐쇄가 된다든지 그렇게 되는 사람들의 역사를 쓴다든지 이렇게 할 때는 참 안 좋게 이렇게 작성을 해요. 어찌됐든 간에 그 권력에서 그 유씨도 밀려나는 그러한 사정이었으니까 그 이성계가 집권하고 나서 어 그러한 희생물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드라마에서 본다든지 하면 이, 그 이만 내시와 그 다음에 현빈 유씨와의 그, 그 간통하는 그렇게 해서 막 영화를 만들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잘못됐다고 그렇게 싶습니다. 이제 그 기록에 때는 뭐 그런 거를 기록을 해놨으니까 그 기록에 의해서 하는 건데 그 당시에 그렇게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